네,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음, 일단 금요일날 신규 상장 종목이죠. 신규 상장 탐런 토탈 솔루션 매매 일지입니다. 복귀 차트고요. 음, 장 시작하고 이게 좀 빠르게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눌러주죠. 눌러줄 때 저는 좀 매수를 했고요. 그래서 매수를 해서 분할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처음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. 그리고 나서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하고 남은 물량 다 정리하고 재공략 했는데 음, 살짝 밀렸어요. 밀려서 빠르게 정리를 하고 다시 재공략을 했는데 음, 다시 밀려나서 정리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. 음, 정리해야 되는 게 맞고 여기서 만약에 안 밀렸으면 뭐 마이너스 칠 퍼센트, 마이너스 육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제가 안 했으면 음, 그냥 십 퍼센트 날아가는 거예요. 여기서는 뭐 일 점 오 퍼센트, 일 점 오 퍼센트에 둘 다 정리를 했고요. 또 여기서 매매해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기고 여기는 그냥 거의 본전선에 나왔습니다. 그 뒤로는 딱히 뭐 공략할 곳이 보이지 않았고요. 음, 제가 정리한 데서부터 종가까지 음, 대응하지 않았다면 그냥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날아가는 거죠. 그러니까 대응이 중요한 거예요. 대응이 중요하려면 잘 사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음, 잘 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음, 그리고 상한가 그 특징주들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음, 원익홀딩스. <clears throat> 네, 뭐 자회사 메타 기업과 음, 뭐 로봇손 개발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상한가가 나왔고요. 음, 네, 어, 뉴스는 좋아요. 음, 메타와 엮여있다 하니 뭐 월요일날 트레이딩 공략 대상으로 한번 봐야겠죠. 그 사면, 음, 사면은 음, 대공무기 실전 배치한다는 얘기가 있네요. 음, 그래서 이 종목이 보니까 음, 뭐 명중률이 백 퍼센트라고 하네요. 음, 도심에 배치한다 하고 뭐 북한 무인기나 오물풍선을 뭐 격추한다 이런 좀 뉴스가 있는데 이것도 뭐 신규 상장주인데 음, 좀 처음으로 그래 좀 시장에 큰 관심을 받았네요. 음, 그리고 에스씨엠 생명과학, 네, 화장품 쪽에도 있겠는데 뭐 아토피 줄기세포 치료제 뭐 선정됐다는 소식에 상가를 갖고요. 음, 이 종목도 좀 과거에는 엄청 핫했던 종목이에요. 음, 핫했던 종목이고 한번 끼를 부리면 좀 강했던 애인데 결국 네, 화려, 화려했죠. 화려했는데 이제 뭐 그래도 짧은 구간 안에서는 또 의미 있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예, 이제 관심 섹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지금 해리스 트럼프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미국 대선이 얼마 안 남아서 조금 딱 눈에 보여요. 해리스랑 트럼프. 해리스가 좀 뭐 우세하다 하면 이제 뭐 해리스 종목들이 좀 들어오고요. 뭐 우리바이오, 혹은 뭐 대명에너지, 뭐 현대약품 등등 많거든요. 음, 현대약품도 있고, 그리고 뭐 아이씨티케이라고, 음, 요게, 요것도 과거 해리스에 한번 주목을 받았던 이력이 있어요. 음, 이 종목도 뭐 에이아이 양자 어떻게 좀 엮여 있는 종목이고 해서 음, 물론 이제 뭐 대장주는 아니에요. 음, 대장주는 아닌데 그래도 과거에 좀 엮인 이력이 있다. 양자 컴퓨팅 쪽으로 엮인 이력이 있거든요. 뭐 기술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. 이런 자리에서 한번 터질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음, 그리고 뭐 트럼프 대표적인 뭐 종목들, 뭐 디와이디, 뭐 일신석재, 뭐 에스와이스틸텍, 네, 지금 기술적으로는 좋지 않습니다. 네, 사실 기술적으로 좋지 않고 이런 애들이 다시 잘 자리를 잡아가려면 이제 뭐 트럼프가 뭐 좀 우세하다라는 기사가 나와야겠죠. 음. 현재는 음, 해리스가 분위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음, 넥스턴 바이오, 네, 이것도 엄청 많이 올랐죠. 음, 많이 올랐습니다. 거의 뭐 바닥에서 한 달 채 안 됐는데 음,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던 종목인데, 네, 저는 아직도 좀 유심히 보고 있다. 음, 유바이오로직스도 뭐 차트 나쁘지 않고요. 셀바이오 휴먼트, 이것도 화장품주인데, 음, 지금 화장품주가 좋아요. 화장품주 잘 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셔야 되고, 엠로 이것도 뭐 지금 박스권이에요. 음, 지금 이런 구간을 좀 박스권이고 이런 과거에는 저항 부분에 있는 모습이고요. 뭐 뚫는지 한번 뚫는지 봐야죠. 음. 음, 그리고 음, 방산 쪽은 네, 지금 뭐 다 안 좋은 것 같아요. 음. 네, 방산 쪽은 저는 뭐 이게 또 지수가 안 좋으면 얘들이 좀 오르거든요. 그래서 얘들은 그냥 뭐 헤지 종목으로, 트레이딩 관심 종목으로 놔두시면 되고, 그나마 그냥 좀 뭐 원전 관련해서 좀 관심 있게 보는 게 비에이치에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. 비에이치아이죠. 음. 그리고 저는 지금 경영권, 경영권 종목들이 많습니다. 음. 뭐 퀀토몬, 예림당, 한미사이언스. 한미사이언스는 네, 모르겠네요. 음, 아, 딱히 저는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. 티웨이 홀딩스, 대명소노, 고려아연, 레몽레인, 뭐 아티스트요, 이런 좀 시장의 경영권에 엮여있는 종목들이거든요. 음, 이렇게 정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개별주, 신규 상장주, 아, 루미르도 좀 이제 뭐 시장에 관심을 한번 받았죠, 이번에. 음, 뭐 초고해상도 인공위성 영상 레이더 개발한다라는 뉴스가 나왔을 거예요. 뭐 개발 내용은 뭐 이십칠 년도 완성될 내용이라고 해서 좀 많이 남았습니다. 음, 뭐 국책과정, 국책과제 뭐 이런 쪽에 좀 있어서, 음, 네, 좀 매수가 좀 많이 이루어진 것 같고요. 음, 개별주, 네, 휴마시스, 뭐 리튬 관련주로 상한가를 갔고요. 음, 이게 뭐 제약 쪽에 더 있는, 많이 껴 있었죠. 뭐 휴마시스는. 그리고 뭐 신규 상장주 중에서는 아이스크림 미디어. 네, 제가 요걸 좀 요런 자리에서 보고 있었는데, 음, 지금 좀 의미 있는 모습이 나왔거든요. 음. 그리고 반도체는 뭐 엑시콘, 엑시콘도 과거에 엄청 잘 갔죠. 엑시콘도. 그리고 음, 대상홀딩스, 네, 요거, 어, 대상홀딩스는 뭐 대표적으로 한동훈 관련주죠. 음, 지금도 이것도 박스권에 있는 모습이고, 거기에 반, 반대되는 세력이죠. 이재명, 음, 동신건설, 네, 동신건설도 지금 좀 박스를 좀 탈피하는 모습이거든요. 이런 구간을 조금 넘어서서 뭐 이 두 명 정도 정치는 보고 있고요. 음, 그리고 뭐 동서, 요거는 밸류업, 예, 밸류업, 음, 지수 뭐 편입 이슈가 있던 종목인데, 음, 좀 생각보다 강해요. 음, 네, 생각보다 강합니다. 이렇게 안 끝날 수도 있, 있을 것 같고 계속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뭐 큰 조정이 나오면 저는 뭐 보지 않을 듯 합니다. 뭐 디에스 단석, 네, 요것도 지금 시장에 생각보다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. 음, 저는 그래도 내일은 좀 조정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음, 조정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, 그 외에 음, 네, 펨트론도 좋았네요. 펨트론도 좋고, 뭐 조정이 나와도 한번 체크해봐야겠죠. 이거는 에스피소프트, 요것도 음, 지금 어디에 엮여 있냐면 음, 뭐 마이크로소프트에 엮여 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에 엮여 있고, 네, 우선 종목 신청하신 분들, 네, 제가 카페에 업로드 해놨습니다. 업로드 해드렸고, 음, 본인의 기준에 맞게 음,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수강하신 분은 수강하신 방법대로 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음, 네, 한번 여기 아마 등업을 따로 나눠놨기 때문에 등업하신 분만 보실 수 있고요. 음, 신청을 하셨는데 아직 입금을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. 음, 그런 분들은 네, 다음번에 문의를 드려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음, 그렇게 알면 될 것 같고요. 음, 네, 오늘 토요일, 일요일, 내일까지 음, 신청을 받겠습니다. 아직 십일월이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내일까지 받을 거고요. 제가 중간에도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음, 네, 요번 달까지는 일단은 그냥 할 건데 음, 다음 달부터는 좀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음, 그런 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, 팔만 원은 저는 정말 에, 거저라 생각합니다. 음, 뭐 한 달, 네, 주 삼 회 한 달 해서 팔만 원이면 저는 정말 거저라 생각하고, 근데 있죠, 이 팔만 원이 작은데, 음, 예를 들어 뭐 주식을 전혀 할 줄 모른다, 혹은 뭐 재수강을 하지 않았는데 뭐 그냥 나는 그래도 좀 급등 종목을 사서 뭐 운을 노려보겠다 하시는 분들, 음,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, 큰 돈을 잃을 수도 있어요. 주식은 결국 대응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음, 그래도 제가 뭐 잘 간 애들 위주로 뭐 선별을 해드리겠죠. 음, 해드릴 거고, 거기에 따른 뭐 대응은 본인이 하시면 됩니다. 음, 그리고 제가 뭐 좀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, 음, 요거는 지금 십일월 달까지는 변동이 없어요. 음, 추후에는 변동이 생길 수가 있고, 뭐 기간이나 뭐 비용이나 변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있죠. 음, 네. 강의를 뭐 하지 않았는데 저거에 욕심을 내서 뭐 한다 하신 분들은 정말 네, 조심하셔야 됩니다. 조심하셔야 되고, 음, 네, 본인한테 배움에 투자를 아끼지 마세요. 음, 시장에서 의미 없이 그래 이런 돈을 아까워하셔야지 나한테 투자하는 그 돈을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예, 주식 강의는 수강 비용이 인상됩니다. 지금 음, 네, 또 꽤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어요. 음, 이거는 뭐 제가 지금 로그인이 안 돼 있어서 특별히 안 보이는데, 네, 수강 비용 인상됩니다. 인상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본인이 모르고 잃는 돈에 비하면 정말, 네, 저는 싸다고 생각해요. 거기에 대해, 비해 뭐 여기 그냥 후기 읽어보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. 음, 제가 뭐 말씀드리는 것보다 여기 정말 뭐 롯데님이라고 계신데 이분 뭐 양봉봉도 모르셨던 그냥 사십 대 오십 대 주부셨거든요. 음. 뭐 수강 교육 뒤에 일주일, 음, 일주일인가요? 뭐 오 거래일이네요. 음, 여기 이백오십만 원 손절한 거는 기존에 들고 있던 거 뭐 수강 후에 빠르게 정리하셨다 하고 삼십 일날 그 뒤로는 뭐, 예, 뭐 사 거래일 아니 뭐 천만 원 넘으셨죠. 음. 여기 뭐 인천 스몰 개미 분도, 네. 어차피 뭐 시장에서 이럴 거니 뭐 들어보자 했는데, 네, 뭐 이 돈을 이걸 받아도 되나 하셔, 뭐 일, 이월 삼천삼백 수익 내셨고요. 뭐 은희님, 예, 어, 하여튼 좋은 말씀 해주셨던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이런 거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, 네, 본인이 본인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. 음, 사람을 잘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건 운이 따라야 돼요. 음, 올바른 방향을 실행을 했을 때 이제 운이 따라오는 거죠. 음, 음, 블로그 링크는 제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면 여기 다 있거든요. 음, 주가 강의, 뭐 주식 신청, 뭐 종목 신청 여기 다 눌러보시면 포스팅으로 바로 이동하기 때문에 여기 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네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